갔다 오지마. 오지마, 그냥. 원래 정해진 운명대로 가는 거야.
게임을 찾았습니다.
음료수와 함께하는 랭크나 해야겠다. 아, 어센트 또 내 맵이지. 바로 제트pick 할게요.
좋아, 가자.
아, 칼pick 누구보다 빠르죠? 제트 위치는 외워두고 있거든, 아이소랑. 딱 두세 판만 하고 갑시다. 어깨 무리하면 안 되니까. 이미 성 나갔다, 차시야. 한다고 하지 말지.
적들의 레디어나이트를 손에 넣을 때까지 우린 절대 앞쪽을 정찰한다.
왜 기대만 심어줘? 됐어, 너. 레시, 레젠. Just go.
충격 화살이다.
3 3 3 레스 레스 3 3 3.
파티는 끝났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미 라스미 라스미.
Last minute. 오케이. 이거 봐. Nice.
무기 발견.
Nice.
레드크 레드크.
밟아버렸군. 시야 차단.
CT로 가버려. 그냥 바로. CT out, CT out.
이사 이사 이사.
케어 스위치. Stair 레이나.
스파이크 설치 완료.
Reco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네네. 아, nice try. Nice eco. Sorry, my bad. 아, 근데 뭔가 지금 마우스로 움직이는 게 좀 어색해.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 왜 이렇게 어색하지?
굶주긴.
가도 되나, 이거?
시야 차단.
레스 현지.
Maybe side.
레스 파티 레스 파티.
하나는 됐고.
레스.
오우. 어야, 어야. Right side. 그림자가 간다. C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나이스.
아, 그 총이 안 맞냐? 아, 뭔가 좀, 뭔가가 뭔가다? 우리 드론 먼저 까지 않나? 기다려야겠다.
시야를 훔치겠어.
왜?
잘 가. 운반자가 처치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예?
하나는 됐고.
클럽 힐.
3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40 40 40.
Oh my god, sorry.
아, 네.
꾸르시지.
앞쪽 정찰 중.
대포야!
숏도 nice. One more, one more. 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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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첸. 젠 클럽, 젠 클럽. 2A, 2A.
네.
2 box, 2 box and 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Don't die, don't die, don't die, don't die.
Don't be, don't be.
Go back, go back, go back.
스파이크가 A 지점에
Nice.
Nice.
좋아요, 형님. 숏, smoke please, 오멘.
똑똑해봐라.
지역 시야 확보. 재장전 중.
Oh my. 와, 진짜 타이밍이 어떻게 돼먹었길래 이 연막샷을 한 번 더 맞아. 진짜 억울해 뒤지겠네. One heaven.
재장전 중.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And shot. Two shot, two sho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hat's right. 오멘상, one is smoke please, and Sova broken drone please, A. I go pushing here.
앞쪽을 정찰한다.
아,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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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Don't go, don't go, don't go, don't go, don't go. Smoke, smoke, M, smoke, M.
충격 화살.
밟아버렸군.
M, one more. Two more, M. 레이나 and 소바. 킬조이 3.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죽어, 이 자식아.
지역
잡았다, 요놈.
저 아직 crack이잖아.
시야 확보.
이젠 깨달았어. 여러가지 총을 쓸 줄 알아야 된다는 걸. 도발 한번 할까? A. 나가봐야겠다. No A main. I don't know shot. 레이즈 레이나 mid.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하, 이걸 번호친다?
Oh, sorry.
소리 들었나 보네. 결비.
Headshot. 아이고, 궁극기 준비 완료.
One more AP sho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시야 차단.
절야광 달성.
휴후! Carry.
비지점 스파이크 발견.
아, 이렇게 똥꼬쇼를 해야지 1라운드로 딸 수 있단 말이야? 진짜 에반데. 가성비 너무 안 맞는 거 아님? B main 없냐? One mid, 킬조이.
폭탄 받아라!
I don't know mid.
도망칠 곳은 없다.
Build build. A A A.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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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2 2 2 2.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aybe inside, maybe inside. On the head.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러치.
Don't peek please. Together? 다 들어왔네?
적군이 한 명 남.
Nice. 좋아요. 그래 얘들아, 같이 하니까 되잖아.
살려둘 만한 녀석이 돈이 좀 남는
우리 4라운드 한번 막아볼까? 샷도 smoke 1, 2 mid and B link 1. Mid 싸움 mid mid.
시야 확보 중.
숙이라도. 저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다 같이 high mid.
공격 시작 지점 적발.
Base base.
무결점 플레이.
Nice. 클럽 up.
역시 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잠재웠다.
아 제발.
충격 화살이다.
아 nice try. GG.
Oh, sorry.
공격팀 승리.
Bye bye. 아 멍청했네. 야, 다이아 애들이 우리 팀보다 훨씬 더 잘하네. 뭔데 쟤. 아 존나 슬프다. 근데 퍼킬 8kill을 해줬는데 이 게임이 이렇게 되네. <laughs>